상대 pick이 좀 전환 pick이 약간 무섭네요. 디모인, 우스터, 힌덴, 베네치아, 스몰렌스크. 순양함도 빡세고. <clears throat> 응? 앙리 너프 당했어요? 어떤 거 너프 당했어요?
Branle-bas de combat.
나 그거 모르고 탔는데? 어? 설마 선에 너프예요? 선에 왜 이렇게 느려진 거 같지? 뭐지? 뭔가 애가 좀 둔해진 것 같은데요? 아니 선에도 뭔가 속도가 뭔가 느린데? 원래 앙리 이 속도가 아닌데? 막 축구 드리블 하듯이 막 달려야 되는데 이거 왜 이러지? 뭔가 이상한데? 뭐야, 내가 알던 앙리가 아닌데 이거? 아, 가감속 드리블 못해요 이제? 아, 조졌네. 그럼 얘 뭐 해야 돼요 이제? 그냥 섬뒤 짤짤? 멈추면 죽음. 전성기 끝났네 이거 앙리. 옛날에 드리블 오지게 쳤는데.
Croiseur ennemi repéré.
아, 이거 피탐도 뭐야, 벌써 들켰잖아 아까부터.
Boost des moteurs activé.
믿을 건 엔진 부스터다. 아, 좆됐다. 너였구나. 피 몇 채우지?
아니 이거 뭐 고각도 아니라서 못 쏠 텐데.
All stations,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근데 우스터가 여기서 왜 있는 거야 여기? 근데 이건 쏴지네? 근데 안 보여. 야, 이렇게 된 거 빡치는데 기어링이랑 시마카제나 패자 안되겠다. 열받는다. 내 앙리 돌려줘. 야, 올해 몇 킬로지? 5킬로?
Notre équipe a pris l'avantage.
너 뭐해 거기서?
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.
어?
On a coulé un destroyer ennemi.
Good show.
유폭 났어? 아, 좆됐다 이거. 야, 난 가더라도 넌 데려가야겠다. 장전 부스토!
All stations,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.
Destroyer ennemi pulvérisé. La victoire est à notre portée.
야, 야마토 너도 데려가야겠다.
Attention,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.
이거 워쉽 블리치예요. <laughs> 아니요, 월드 오브 워십입니다만. 오, 시타 나네?
Croiseur ennemi détecté.
Alerte incendie.
오! 야, 오시타!
Cuirassé ennemi envoyé par le fond.
Problème résolu, chef.
이게 앙리다. 너프 당했지만 이건 할 수 있다. 그래도 상대방 세대 보냈죠. 야마토, 기어링, 시마카제. <laughs> 오시타. 할 거 다 했죠, 이 정도면은. 이게 앙리다. 극찬.